케이드를 위해. 이건 울드렌 소프의 지시야.
나의 친구들이여, 나의 남작들이여, 가라, 혼돈의 도가니로 쳐넣어라.
우리 셋이 원하는 건 하나야, 거미. 울드렌과 남작들의 목숨.
어떤 결과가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되는군.
우린 군대가 아니야. 정복자도 아니고 우리가 집중해야 할 곳은 여기야. 우리의 고향과 동족.
하지만 이건 케이드 얘기잖아요. 아무것도 안 하는 건
말하게.
비겁해요.
친구들을 더 묻을 수는 없네.
그럴 일 없습니다. 울드렌 소프는 제 겁니다.
이제 심판의 시간이군.
그래, 울드렌과 남작들의 위치는 내가 알고 있으니.
이 자식이 무슨 짓을 저질렀는데?
빛과 어둠의 경계가 이리도 흐릿할 줄이야. <laughs> 너흰 어느 쪽에 서 있는지 아나?
힘을 합쳐서 리프를 칠 걸. 우리 모두, 모든 타이탄, 모든 워로드, 모든 헌터가 이게 끝이라 생각했다면 놈은 엄청난 착각을 한. 이건 시작일 뿐.
약속해 주시죠. 울드렌을 처치하겠다고.
거래 성립인가?